아씨, 너무 웃기네요. 다시 봐도 국밥 세 그릇이라니. 와씨, <laughs> 정말. 예. 아, 편의점 너무 힘들었어요. 와, 국밥 세 그릇이라니. 진짜 너무, 아씨, 너무 웃겨. 자다가 빵 터질 것 같은데. 아, 정말 진짜 엄청나네요. GBSG 국밥, GB 국밥, SG 세 그릇. 아, 진짜, 아, 머릿속에서, 아, 큰일 났다. 이거 이미지 이렇게 바뀌면 큰일 나는데. 올여름 너무 탄 것 같아요, 진짜. 아, 새까매졌네. 새까매졌어. 아이고. 야식거리를 샀어요. 아, 아무것도 안 보이는구나. 야식거리를 샀습니다. 심부름과 동시에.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. 안녕.